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의 자동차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하나로 만나는 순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Hyunora 엘엑스입니다. Hyunora 엘엑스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강력한 존재감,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새로운 기준의 럭셔리 세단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순백의 화이트 컬러로 마감된 Hyunora 엘엑스는 현대적인 쇼룸 조명 아래에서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부에는 대담하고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크롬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는 그릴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차체 라인은 매우 근육질이며 넓은 스탠스는 안정감과 파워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반사되는 광택 표면은 전문적인 자동차 촬영 환경에서 더욱 돋보이며 Hyunora 엘엑스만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측면 디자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곡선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Flush 도어 핸들, 대형 알로이 휠, 그리고 낮고 스포티한 자세는 고성능 프리미엄 차량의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인상적입니다. 연속형 LED tail lamp는 미래적인 감성을 강조하며 조각처럼 다듬어진 리어 범퍼와 디퓨저 디자인은 역동적인 이미지를 더합니다. 모든 디테일은 정교하게 설계되어 Hyunora 엘엑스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Hyunora 엘엑스의 인테리어는 진정한 하이엔드 럭셔리를 보여줍니다. 고급 가죽 시트, 디지털 콕핏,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Ambient LED 라이팅은 실내 공간을 세련되게 감싸며 크롬과 카본 파이버 포인트는 프리미엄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파노라마 글래스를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실내를 더욱 넓고 고급스럽게 느껴지게 하며 모든 소재는 촉감부터 시각적인 만족까지 세심하게 고려되었습니다. Hyunora 엘엑스는 디자인만 뛰어난 차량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미래의 이동수단이 갖춰야 할 기술, 편안함 그리고 감성을 모두 담아낸 완성형 모델입니다. 도시에서도 쇼룸에서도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도 언제나 중심이 되는 자동차입니다. Hyunora LX, 미래를 달리는 당신을 위한 선택, 럭셔리와 기술의 새로운 기준.